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이후 꼭 새겨들어야 할 인생 조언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삶에는 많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중년이라는 시기는 인생의 중간 지점에 서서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을 계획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중년 이후의 삶을 보다 의미 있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인생 조언들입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세요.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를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취미 생활을 즐기는 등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과 마음은 변화하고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퍼뜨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세 번째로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중년 이후에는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우리의 행복과 직결되며 좋은 건강 없이는 삶의 질을 높이기 어렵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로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나이가 들수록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가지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갈등이 생길 수도 있지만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어줍니다. 다섯 번째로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중년 이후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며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새로운 도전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자아 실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의 열정과 의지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여섯 번째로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지나간 일에 집착하거나 후회하는 것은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과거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이를 교훈으로 삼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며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삶을 즐기는 자세를 가지세요. 일곱 번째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세요. 우리는 각자 고유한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자신의 가치를 재평가하고 자신이 이룬 성과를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여덟 번째로 꾸준히 배워나가세요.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세요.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지속적인 배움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배움은 우리의 삶에 즐거움과 의미를 더해줍니다. 아홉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며 더 행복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감사의 힘을 믿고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세요. 중년 이후에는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맞추기보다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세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결정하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체적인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누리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중년 이후의 삶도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는 시간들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년 이후 꼭 새겨들어야 할 인생 조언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